지우야, 아빠 봐봐.
근데 왜 노래가 안 나와?
노래 나오고 있는데?
아, 해봐, 유진이도.
눌러보고. 오. 근데 이거 똑같잖아.
이거 거북이 해볼까 우리?
다른가? 아, 다르네. 아, 뭔데 그거는? 포도야?
아니?
이게
그것도 이걸로 눌러. 손 아프니까.
그러면 이걸로 옆에를 이렇게 긁어주면 돼.
그거 좀 돼.
응. 어, 맞아, 맞아. 그냥 떼내봐, 떼내봐.
박유진.
자, 그것도 이거 막 딱 이걸로 눌러. 꾹 눌러, 지우.
박유진 계속 깍두기처럼 맨날 옆에 따라다니네. 자, 유진이가 그려보세요. 여기다가 예쁘게 색칠해보세요. 아, 여기 이렇게. 우와.
만들기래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기 한대요. 섞어, 섞어. 지우도 이거 섞어. 엄마 체험. 옆으로 너무 넘친다. 살살 해야 돼. 유진아, 이거 만지면 안 돼.
안 돼! 얼면 안 된다고! 제발!
먹어봐요. 이거 장갑 빼고 먹어, 지우야. 불편하니까 숟가락으로 퍼서 먹어봐.
네. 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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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렸다?
유진아, 맛이 있어?
어렸다? 어렸다? 아, 예쁘다.
출발! 와우, 성공! 저희 가족의 두 번째 캠핑.
이거 아니고 내 몇 번 잤어? 몇 번 자요?
몇 밤 자 캠핑에서?
두 밤. 두 밤을 잡니다.
캠핑에서 화장을 하고 가는 거는 완전 사치 중에 사치라는 걸 깨달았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 이 뿔테 안경이 화장을 안 해도 모든 걸 커버해준다.
모커.
그리고 선글라스 대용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변색 렌즈죠?
좋아요. 이제 그 입술 바르는 거 하나랑 그다음에 선크림만 딱 챙기면 끝납니다.
아, 혜민 씨가 아주 화면빨 너무 잘 받는 것 같아요. 너무 이쁜데요? 솔직히 이쁘잖아요.
오늘 아침에도 런닝을 하고 왔습니다. 러닝.
오늘 아침에? 언제 했어?
<laughs> 우리 모든 가족이 자고 있을 때 전 나갔다 왔죠.
나 뭐 하고 있었지?
자고 있었죠.
어디서?
집에서. <laughs> 안방에서.
나 전혀 몰랐어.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산에 있는 여기 진짜 청정구역이란 말이죠.
우와, 물 봐봐, 지우야, 물. 이야. 헉, 냄새.
어?
아빠가 봤는데 어떻겠어?
오! 아우, 냄새 너무 좋다. 자, 슈! 오, 뒤로 쳤다. 뒤로. 그치, 지혜야? 쳐봐 또. 슛! 오! 오! <laughs>
우리 같이 칠까, 유진아?
그래, 유진이랑 둘이 쳐봐.
아, 유진아, 잘.
유진아, 주워와야지.
엄마, 엄마. 난 못 치잖아. 공을 잘 봐야지. 아빠랑 하자. 유진아, 그거 아빠한테 줘.
아, 둘이 해봐, 둘이 해봐. 유진이 못 쳐도.
유진아, 공을 쳐야지.
<laughs>
봐, 아빠랑 하는 거. 하!
야, 잡았다. 아, 쳐봐. 아, 아깝다.
왕관! 말을 왜 해야
유진이 밥. 아. 아. 밥 올려야 돼. 거기다가 올려놔. 지우야. 아빠가 고기 좀. 지우야, 밥 먹고 먹어.
자, 수고 많았다. 짠. 유진이도 짠. 지우. 왜?
누나? 누나 줄 거야. 엄마 아빠가 줄게. 누나 줄 거야.
유진이 것도 여기 있다.
누나 줬어. 누나 먹는데. 무슨 알았어요. 여기 넓네.
지우, 캠핑장에서 노는 거 재밌어요? 자, 좀 더 가까이 와요. 가까이서 쳐야 돼. 준비. 하나, 둘, 셋. 아, 아까워요. 공 주워 오세요. 자, 아빠가 이렇게 딱 던질 때 손을 같이 이렇게 올리지 마. 던지고 나서 지우한테 공이 가면 그때 손을 움직이는 거야. 준비, 시작. 그렇지. 그러니까 잘 맞지.
이번 세 번만 더 하면 돼.
잡았다. 자, 세 번만 더 하자. 지우야, 뭐라고 했어?
응. 운이 좋았네.
뭐가 좋았다고?
운.
운이 좋았어?
응.
넘버블록스에서 7이 맨날 운이 좋았다고 하지.
응. 거꾸로 하거나 그리고 바람 불어서 나는 거나 이런 게 행복한 게 다음에 행운이나 이런 거를 말해.
아, 그래?
<laughs>
유진이가 아빠 찾으러 왔다.
너 뭐하니?
유진아, 엄마한테 가자.
아, 공은
공? 아빠한테 있어. 야, 유진이랑 지우 손잡아. 유진이 지우 손잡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뛰지 말고. 뛰지 마세요.
우리야!
불이야.
잘 안 돼.
어? 빠! 우와? 우 어떻게 써? 우?
옆으로 쭉 하고 아래로 살짝.
유진이한테 연기 오나?
우? 우?
아니, 연기 아까 저쪽으로 가던데.
유진이 방에 들어갈래?
우?
방에 들어갈래?
우? 우? 우?
아빠가 해줄게.
마시멜로 합의도 먹어야 되잖아.
<laughs> 공포 영화.
정말 다사다난했던 오늘. 민혁이는 손 따지고.
아빠, 나 이제 하얀 탈구색 필요해. 응. 으예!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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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